야, 너 아무리 그 과장이 싫어도 그렇지 어떻게 책상 위에 개똥을 올려놓냐, 개똥을.
야, 안 겪어보면 말을 하지 마 진짜. 내가 더한 짓도 하려다가 겨우 참은 거야. 이 과장놈이 지가 해야 할 발표 자료를 나한테 맡겨놓고선 지는 친구랑 술 마시러 갔다니까? 난 그날 여자친구랑 뮤지컬 약속도 취소했다고.
에이, 너 퇴직금은 바로 나와? 다음 직장 구할 때까지 먹고 살 돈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아니, 퇴직금도 두 달 뒤에나 나온대. 그동안 알바 자리나 구해봐야지.
와, 무슨 알바 구하는데 나이 제한이 이렇게 많아? 삼십 대는 할 수 있는 알바가 없네. 아니 그리고 알바는 뭐 다 서울에만 있어? 나 같은 지방러는 일하지 말라는 거야 뭐야? 어? 이것 봐라. 신체 건강한 알바생 모집합니다. 일 급이 천만 원? 헐, 이게 말이 돼?
완전 사기잖아 이거. 여기 뭐하는 회사야?
고드인력사무소. 어? 고드인력사무소면 고드연구소 계열사잖아. 이런 대기업이면 사기치는 건 아닐 텐데? 진짜로 겨우 하루 일하고 천만 원을 준다는 거야? 와, 대기업이라 그런지 로비부터가 남다르네. 도대체 무슨 일을 하려나?
지금 들어오신 분 성함이?
아, 김철수입니다.
아, 오늘 마지막 알바생이시군요. 자, 그럼 다 오셨으니 오늘 하실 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한 분씩 나오셔서 앞에 놓여있는 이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 누르셨으면 그 즉시 계좌에 천만 원이 입금되니 확인 후 퇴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거 신기하다.
진짜로 버튼만 누르면 돼.
진짜 말도 안 돼.
진짜로?
이거 실화야?
다들 놀라셨겠죠? 그저 버튼만 누르는데 천만 원을 준다니. 사실 이 버튼엔 아주 특별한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장치를 통해 여러분이 버튼을 눌렀다 떼는 그 일 초 남짓한 짧은 시간을 수억, 수조 배로 활용할 수 있죠. 단, 이 일 초 동안 여러분의 육체와 정신은 우리 고디인력사무소의 소유가 되며 그 일 초 동안의 기억은 사라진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순서대로 나와서 버튼 누르세요.
엥? 마지막 말이 너무 무섭잖아. 육체와 정신이 인력사무소 소유가 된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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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야? 어? 내 눈 이상한 건가? 버튼을 누른 사람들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하는데?
저기 누를 거야 말 거야? 안 누를 거야 빠지고.
아, 아니요, 아니요. 누를 거예요. 진짜 누르면 천만 원이란 거지? 그래, 속는 셈 치고 눌러보자. 에이! 어? 끝이에요?
네, 계좌 확인하시고 돌아가시면 됩니다.
아, 진짜 천만 원이 들어왔네? 헐, 미쳤다. 와, 이런 알바가 있는데 직장을 왜 다녀? 저 이거 내일 또 와도 되죠? 신이 난 철수씨, 매일 고드 인력사무소로 출근하며 통장을 불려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 이제 계좌 확인해볼까? 어? 안 들어왔네? 뭐야? 저기요, 계좌에 돈이 아직 안 들어왔어요. 이거 확인 좀... 저기요? 저기요? 여보세요? 뭐야? 아, 아! 저기요! 제 목소리 안 들려요? 뭐야? 사람들이 왜 다 가만히 있지? 시간이 멈춘 거야?
김철수 씨,
어? 아, 다행이다. 아, 저 시간 멈춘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빨리 여기로 오세요. 시간이 없습니다.
네? 시간이요?
이 옷으로 갈아입으시고 저기 에이 삼 작업장으로 들어가세요.
자, 작업장이라뇨? 그게 무슨...
빨리 가!
알고 보니 고드 인력사무소에선 사람들을 시간 속에 가두어 현실에선 상상 불가한 오억 년이란 시간 동안 강도 높은 강제노동을 시켰고, 이를 통해 막대한 부를 창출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철수씨가 사억 이천 개의 톱과 일억 삼천 개의 망치, 이억 팔천 개의 삽을 사용하고 드디어 오억 년이 되던 날.
어, 김철수 씨, 조심해!
사람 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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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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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김철수 씨, 계좌 확인하셨으면 퇴근하세요.
네? 네? 아, 아, 네. 어, 어, 들어왔네요. 감사합니다. 방금 뭐야? 엄청 긴 꿈을 꾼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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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허리도 아프고, 아.
어? 아, 이런 이런. 철수 씨, 철수 씨는 내일부터 그만 나오세요.
에? 아, 그게 갑자기 무슨...
사고자는 기억 수거가 어려워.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음 분. 다음 분.
아이, 뭐예요? 안 누를 거면 빠져.
어, 처음 본 얼굴이네. 자, 이제 서명하셨으니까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누를 거예요, 말 거예요? 시간 없어. 우리 시간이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누를 거면 빨리 누르세요.
토마토 미스터리 콘서트. 이번 주 주제는 호텔입니다.
네, 누구세요? 그, 경찰입니다. 네? 경찰이요? 경찰이 왜 손에 칼을 들고 있어요? 자신을 경찰이라 주장하며 호텔 문을 두드리는 정체불명의 남성과 버려진 별장에서 걸려온 수상한 전화에 대해 알아봅니다. 토마토 미스터리 콘서트, 이번 주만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시작합니다.